칠월 이십이일 목요일 새벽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칠 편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의 저자는 지혜의 왕이라 불렸던 솔로몬입니다. 솔로몬 왕이 통치하던 그 시기는 이스라엘 전 역사에서 가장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던 때입니다. 아버지 다윗 왕이 그 기초를 탄탄하게 만들었고 그 위에서 영토도 더 확장하며 여러 나라들로부터 조공까지 받으며 보냈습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막강한 힘뿐만 아니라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까지 주시며 축복을 가득 넘치도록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솔로몬을 부러워할 정도로 당시 위대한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이러한 솔로몬이 기록한 오늘 본문 시편 백이십칠 편은 불과 다섯 절로 짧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짧은 말씀 속에서 솔로몬의 믿음과 지혜의 고백이 함축되어 있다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기서 집은 건물적인 집 또는 가정을 의미하지만 성경에서는 이 집을 더 폭넓은 의미로 자주 사용했습니다. 개인의 집뿐만 아니라 나라의 집으로서 국가, 나라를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집이라는 개념으로 성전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집뿐만 아니라 국가, 성전, 각 공동체라는 넓은 의미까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일 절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그리고 이 절 상반절에도 보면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세 번이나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헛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람이 열심히 수고하고 집을 세운다 하여도, 아무리 파수꾼이 잠을 자지 않고 깨어있어 성을 이십사 시간 지킨다 하여도, 또 아무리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쉬지 않고 하루 종일 수고한다 하여도 언제 헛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세워주시지 않으면, 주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모두가 다 헛된 수고, 허무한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해보려고 쉬지 않고 열심히 수고하고 고생했는데 그 결과가 헛되다고 한다면 얼마나 허무하고 억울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지 않으면, 주님께서 인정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헛되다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아무리 화려하다 할지라도, 사람들에게 존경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온전히 세워주지 않으면 그 인생은 헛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생각나게 합니다. 어느 부자가 쌓아둘 수 없을 만큼 풍성한 소출을 거두어 스스로 고민하죠. 나를 위해 창고를 더 크게 짓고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어야겠다. 그리고 말합니다. 내 영혼아, 이제 풍족히 준비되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세상으로 치면 얼마나 성공하고 부러운 사람이겠습니까? 남들보다 부유하고 잘난 사람 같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런 사람들을 혹시 부러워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그가 부자가 되기 위해 얼마나 열심히 살았겠습니까? 남들보다 아마 덜 자고 누구보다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 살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결과도 매우 흡족해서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를 향해 주님께서는 전혀 다른 평가를 내리십니다. 어리석은 자라고, 다른 말로 하면 이 악한 종아라고 평가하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온통 내가 중심이었습니다. 모든 과정도 나를 위함이었고 그 결과 삶을 누리려고 하는 모든 것도 다 나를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그의 마음과 생각 속에 하나님은 자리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내 힘으로 다 된다고 착각하며 지냈던 그의 부자의 모습입니다. 그 인생의 결, 결말이 어떻습니까? 비참할 뿐이었습니다.
오늘 시편에서도 동일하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집, 우리 가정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더 나아가 우리 교회, 우리 국가, 내가 속한 공동체를 주님께서 세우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아무리 노력한다 한들 헛되고 헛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잠을 자지 않고 깨어있어 모든 것을 지키려고 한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은 바람에 부는 개와 같이 아무런 소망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솔로몬이 기록한 성경 중에 또 전도서가 있지 않습니까? 이 전도서의 주제가 무엇이죠? 헛되다는 것입니다. 헛되다로 시작해서 헛되다로 끝날 정도로 인생의 허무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무엇이 그렇게 헛되다고 하는 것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삶이 헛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전도서의 십이 장에서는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이 창조주를 기억한다는 것은 나를 지으신 분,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분, 나를 영원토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것이죠. 그분 말씀만 믿고 따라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단순하고도 중요한 진리를 잊어버리며 지낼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그래서 내 열심으로, 내 계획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나름 발버둥치며 애쓰는 모습입니다. 아무리 최선을 다하며 열심히 살아간다 해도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은 그 열심보다, 그 속도보다 방향입니다. 내가 누구를 바라보며 살아가는가? 내가 무엇을 위해 힘차게 달려가고 있는가? 이 방향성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인생의 방향을 잘못 잡으면 결과는 헛되고 헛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스펄전 목사님께서 영혼의 주인이라는 유명한 설교를 하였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을 보게 된다면 당신은 무릎을 꿇고 제발 그분을 따르는 무리에 들게 해달라고 간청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보게 된다면 당신은 무릎을 꿇고 제발 그분을 따르는 무리에 들게 해달라고 간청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을 만난 자는 주님만이 진짜 진리이시기에 내 계획을 다 내려놓고 그 크신 분, 그 전능하신 분, 그 완전하신 분만 따르는 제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 무릎 꿇으며 그분만 따라가는 복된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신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매우 유명한 말씀이죠. 사랑하신 자에게 잠을 주신다. 얼마나 달콤한 말씀입니까? 그래서 게으를 정도로 잠을 많이 자는 것을 축복이라고 혹시 합리화하거나 간혹 예배 시간에 잠이 오는 것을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이 꿀잠을 주시는 거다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을 새 번역 성경으로 보면 원문의 의미를 우리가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새 번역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진실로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사람에게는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 사랑하시는 사람에게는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 주님께서 사랑하신 자에게 잠을 쏟아 부어주는 것이 아니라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는 것이 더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께 맡겨드린 인생이 복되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맡겨야 한다는 사실을 잠을 통하여 가르쳐 주십니다. 이 선한 목자 병원장이신 이창우 박사님이 쓴 의학 묵상집 바디 바이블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잠은 하나님께 맡기라고 하는 부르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잠은 하나님께 맡기라고 하는 부르심이다. 그 책에 보면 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잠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으시겠다는 신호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우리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라는 고요한 부르심입니다. 우리는 매일 잠을 자지만 그것을 특별한 일이라 여기지 않습니다. 우리는 왜 잠이라고 하는 특수한 상황 속에 놓이게 됩니까? 잠은 의식과 반응, 감각이 죽은 듯이 정지된 듯한 휴식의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몸은 하루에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는 모든 생명활동이 정지된 것 같은 무방비 상태, 나의 의도된 행위가 멈춰버린 상태 속에 놓이게 됩니다. 하루의 삼분의 일, 그리고 인생의 삼분의 일 동안 인간은 잠을 자는 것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인간의 모든 노력과 수고가 멈춰버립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래도 하늘에서는 달이 뜨고 별이 뜬다는 것이죠. 별이 지고 새로운 해가 다시 떠오르고 새날이 밝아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한 일이 없는데 그 어떤 노력이나 열심을 보탠 것이 없는데도 자연이 살아있고 하늘과 땅은 여전히 움직입니다. 역사가 돌아갑니다. 여기에 인간의 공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열심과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 소개한 내용이 참 동감이 되었습니다. 잠을 통해 우리는 피조물임을 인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잠을 통해 하나님은 만물을 통치하시는 창조주임을 알려주십니다. 잠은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날마다 확인시켜 주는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잠을 자야만 하는 존재이지만 주님은 어떠십니까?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한결같이 지켜 보호해 주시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창조주이신 주님께 맡기는 매일의 일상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세워주시는 우리 가정, 주님께서 지켜주시는 우리 교회, 또 이 나라, 이 민족, 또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완전하게 책임지시는 그 주님만 믿고 따라가는 귀한 삶의 여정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날마다 열심히 살아가지만 혹시 그 열심이 나를 위한 열심은 아닌지, 주님과 상관없는 나의 욕심과 교만은 아닌지 주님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나의 삶에 주님을 위하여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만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는 진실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주님께서 세워주시지 않으면, 주님께서 돌보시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헛되고 헛될 뿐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모든 근심과 염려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주 앞에 내려놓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매일매일 기쁨의 삶, 믿음의 삶, 주님만 따라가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